네, 안녕하세요. 저는 힙합 듀오 언더독 사운드의 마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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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친구들이랑 같이 쇼핑하고 놀 때 주로 성남동을 갔지. 중학교 졸업하고 제도 패션을 바이바이 히브리 디브리 힙합 스타일로 입던 나이 힙합 네이션 세븐이란 옷가게 단골 짝배 입고 멋부리고 누볐던 성남동 뒷골목 부시가 오락실 뭐든 좋았지. 공룡 코딱지 노래방 래퍼 잘 놀았지.
제가 <laughs> 사실 본업은 음악인 뮤지션이고 이제 곡을 만들고 또 공연도 하고 뭐 이런 사람이지만 그 못지않게 제가 맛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네, 제가 어 항상 맛집을 찾아다니고 되게 항상 서치를 하고 어 찾아다니고 또 주, 주변 지인들과 정보 공유를 해가면서 네, 맛집을 가는 편이고요. 일부러 찾아가는 편이고 또 맛을 보고 또 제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에 또 나름대로 리뷰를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제 인스타 보니까 리뷰가 어떤 거는 좀 과다할 정도로 좀 긴 것도 있던데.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네.
얼마 전에 제가 짬뽕 순두부로 봤거든요.
아, 네네.
그 술 취해서 쓴 거 같네요.
아, 참고로 저는 어, <laughs> 맨정신에 항상 <laughs> 에스엔에스를 하고요. 이게 사실 술 취해서 에스엔에스 하면 이제 큰일 납니다. 요즘 같은 예, 시대에 굉장히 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혈중 알코올 농도 영 퍼센트일 때 네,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그 리뷰하실 때 좀 아쉬운 부분이나 이런 것도 적어 놓으시는.
아, 저는 참고로 맛집이 아니면 안 올립니다. 네, <laughs> 저는 무조건 맛집만 올려요.
아,
솔직히 저도 가보면 좀 별로인 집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런 집은 아예 올리질 않습니다.
아예 포스팅을 안 한다.
네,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집들은 일단 예선 다 통과된 집. 네, 사실 제가 그 음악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 인스타그램에서는 본캐가 마스타그래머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맛집을 주로 올리는 게 제 본캐고 약간 예, 뮤지션은 약간 부캐 같은 예, 그런 건데 어, 근데 제가 최근에 조금 그 한 일 년 정도는 제가 사실 맛집을 잘 안 올렸어요.
마스터 그래머. 아, 아, 마스터 그래머.
안 올리고 그냥 좀 뮤지션인 척, 아티스트인 척 좀 많이 했는데 예, 하다 보니까 또 최근에 저희가 앨범을 또 내고 이제 앨범 작업을 하면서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서머타임 휴가는 내게 주는 서머타임 머리 비울래 이런저런 거
근데 다 하고 나서 아, 좀 다시 나의 본캐 마스타그래머로 좀 다시 돌아오겠다 싶어서 예, 다시 요즘 다시 맛집을 좀 올리고 있고 예, 또 피디님이 그, 또 그걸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어, 제가 어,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집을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펼쳐 바다에 뛰어들래. Up, up. 해변에 누워 모래 끼얹을래. Summertime 휴가는 내게 주는 summertime 멋진 습하나 건물타임. 지금 안중에도 없지 그냥 이 순간에 푹 빠질 거야. 머리 비울래 이런저런 거 안 따질 거야.
어, 이 외관을 보시면
보니까 되게 카페 같은데?
네, 좀 카페 느낌도 나고 그렇죠. 이 또 중간에 이게 좀 디자인이 약간 몬드리안의 작품을 보는 듯한, 여기가 사실 이렇게 뭐 보면 되게 인스타 감성의 그냥 반짝하는 맛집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보증합니다. 정말 맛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집입니다.
어, 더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후.
와, 매장이 엄청 크네.
네, 매장이 큽니다. 원래는 어, 사실 건너편에 조금 작았었는데 지금 매장을 옮겨서 네, 확장을 한 지가 몇 년 됐죠. 네.
사장님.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니, 뭐 되게 잘 아시는 분.
아, 저 네, 친구입니다. 우리 사장님이랑 저랑.
아, 만호 씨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조영익 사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떤 거를 먹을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아, 저는 뭐 많이 왔으니까 메뉴판 안 봐도 됩니다.
아, 메뉴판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아, 아쉽지만 먹겠습니다.
저는 <laughs> 아, 좋습니다. 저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메뉴 모아시 안카케 먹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찍고, 음, 잘 나왔네요. 네. 지금 보시면 어, 되게 오므라이스처럼 생겼어요. 되게 어, 예, 오므라이스처럼 생겼고 안에 뭐가, 이게 참 처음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이게 다 덮어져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소스가 이렇게 또 덮어져 있는데 일단 이거를 한번 제가 파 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뜯어보, 아, 나왔습니다. 숙주.
아, 숙주가 들어가요?
네, 숙주와 지금 돼지고기, 삼겹살. 네, 삼겹살과 숙주.
있어요? 와.
네, 이렇게 들어있죠.
느껴봐, 느껴봐, 뜨겁다. 여기 너무 뜨겁다. Hey girls, 느껴봐, 느껴봐, 뜨겁다. 우리 너무 뜨겁다.
아, 맡아주고, 아, 스멜. 네, 좋습니다. 이렇게 듬뿍. 음, 되게 이게 맛이 어떠냐면, 아, 진짜 근데 맛있어서 말 안 하고 계속 먹고 싶은데 말을 해야 되죠? <laughs> 잠깐만. 네, 이게 맛이 어떠냐면 여기 이 소스를 보시면, 이, 이 소스를 보시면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한 약간 네, 그런 느낌인데, 이 소스가 어, 달짝지근해요. 되게 달짝지근한데 어, 사실 저는 이 모야시 안카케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좀 맛이 되게 좀 다양, 다양한 맛이 느껴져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어, 겉에 이런 소스들은 좀 달짝지근한데 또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또 약간 짭짜름하기도 하고 뭐 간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먹지 못하는, 못 해본 그런 맛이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음, 사실 뭐 친구들이랑 여기로 오면 솔직히 안주로 많이 먹습니다. 이제 안주로 많이 먹고, 그런데 이게 또 되게 밥으로도 괜찮은 게 여기 이 소스에 또 밥을 비벼 먹으면 그냥 한 끼 식사 뚝딱입니다. 네. 자, 모야시 안카케 꿀팁. 네. 어느 정도 먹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밥을 딱 넣어서, 이게 오므라이스를 닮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밥이 안 들어있지 않았습니까? 뭐 그럴 때는 저희가 그냥 밥을 넣어서 오므라이스로 만들어 버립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오므라이스처럼. 음, 이게 참 제가 먹고 든 생각이 뭐냐, 이 밥이 약간 약간 야구로 치면 약간 구원투수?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뭔가 이제 좀 이제 그 좀 나온 지가 좀 됐잖아요, 시간이. 예. 근데 이게 약간 좀 잘 식어가고 있을 때 이 밥이 네, 딱 들어가니까 밥이 또 따뜻하지 않습니까?
예.
예, 다시 이게 좀 따뜻해지면서 다시 뭔가 맛이, 풍미가 확 살아나는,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고기 완자같이 생겼는데.
네, 이게 고기 완자일까요? 네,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아, 뭡니까, 이게 밥이, 밥인가요?
네, 밥입니다.
아,
지금 그 소고기 안에 밥이 들어있어요. 이 메뉴 이름이 소고기 주먹밥입니다.
아,
네, 지금 보시면 어, 그 소고기, 어, 주먹밥을 소고기가 감싸고 있고 그 위에 뭐 이렇게 야채들, 뭐 양파랑 어, 이런 새싹, 그리고 이런 파를 또 잘게 썰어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네, 어, 이걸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네. 아, 없어요.
됐나요?
하나만 먹으면 배부르겠다.
<laughs> 네, 아. 음, 음. 아, 이게 확실히 밥, 밥도둑 느낌이 있어요. 밥도둑. 네. 이게 일본식 간장이 이렇게 졸여져 있는데 어, 짭조름한 게 정말 맛있고요. 또 고기가 지금 아까 불쇼 보셨습니까? 네. 이제 사장님이 끼를 부리셨어요. 네. 불을 한번 또 질러주니까 불맛이 납니다. 네, 불맛이 나고 짭조름하고 이런 그 두 가지의 조합, 그리고 밥까지. 아, 이거는 그냥 뭐 그냥 한 끼 식사로. 아, 근데 식사로 치고 너무 많아요, 사실. 네, 이게 근데 가격이 만 원대 초반입니다.
와,
네. 아, 이거는 뭐 너무 좀, 네, 완전 혜자죠.
혜자스럽네요.
네.
어,
사실 가성비가 좋은 음식이 아니라 그냥 맛있는 음식인데 심지어 가격까지도 착한 가격이라는 거. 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 눈치 보지 마, 널 숨기지 마, 맘 가는 대로 go. 때론 up, 때론 다운, 늘 좋진 않을 거야. 때론 위.
이거는 이제 저희 대사골로 우려낸 육수거든요.
네.
국물이 담백하실 겁니다.
하고 이거 슴슴해 보이는데.
네, 돼지사골로죠.
돼지사골. 아. 저희가 그 사실 이 식당에는 나베 종류가 많습니다. 되게 여러 종류의 나베 요리들이 있는데 일단 저의 세 번째 픽은 어, 쯔꾸네 나베라는 요리입니다. 어, 쯔꾸네라, 쯔꾸네가 뭐냐면 그 혹시 여기 예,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보여주실래요? 예.
네, 이게 뭔가 싶죠? 네, 근데 이게 닭을 닭고기를 이렇게 다져서, 예, 갈아서 다져서 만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쭈꾸네라고 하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네, 떼서 네, 넣어서 어, 이렇게 익혀서 먹는 요리입니다.
어,
자, 이제 쯔꾸네를 투하해 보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먹기 좋게 조금씩 떼서 이런 식으로.
음, 재밌네, 이것도 먹는 방법이요.
아, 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또 마치 보-, 요리를 직접 해먹는 느낌도 좀 나기 때문에 먹는 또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한 접시 딱 해서 네.
푸짐하게 오케이.
아,
<laughs> 바로 감탄사 나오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닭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그냥 자, 씹, 별로 씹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 이가 없으신 분들도 드실 수 있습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틀니 빼고 드셔도 되고요. 네. 오, 정말 부드러워요. 이게 그러니까 닭가슴살이라는 느낌이 저는 일도 안 드네요.
어,
네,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서 이 닭가슴살 하면 항상 다이어트 할 때 고통스럽게 먹는 그런 <laughs> 음식인데 어, 너무 맛있게 이렇게도 먹을 수 있구나, 예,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소스, 이 새콤하다고 했잖아요. 어, 이 소스가 되게 매력 있어요. 어. 아, 이거 진짜 마법의 소스입니다. 네. 거의 뭐 버섯도 정말 맛있네요. 거의 제가 뭐 슈퍼마리오가 된 느낌입니다. 네. 얍.
어, 알겠습니다. 어, 뜨거워. 어? 아, 이거 뭐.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예, 제가 근데 좀 약간 정열맨이라서 지금 <laughs> 이렇게 좀 여름 느낌으로 입고 있는데 사실 좀 춥습니다, 요즘. 예, 근데 이 국물 요리, 아, 쯔꾸네 나베 지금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아, 솔직히 예, 진짜 생각납니다. 저 생각이 나는데 <laughs> 제가 어, 정말 제가 새 메뉴 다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 뮤지션은 부캐고 저희 본캐는 <laughs> 맛스타그래머입니다. 그래서 제 어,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오시면 제가 여기 리뷰를 좀 더 자세한 리뷰를 제가 써서 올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봐주시고 어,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맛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 눈치 보지 마, 널 숨기지 마, 맘 가는 대로 go. 때론 up, 때론 다운, 늘 좋진 않을 거야. 때론 win, 때론 lose, 너의 길을 가는 거야.
인생 어차피 한 번 사는 것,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것, 꿈과 열정을 가져야 하는 법, 하고 싶은 걸 할 때 빛이 나.